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십이월 삼일 수요일입니다.
십이월 삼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, 월담 의원 체포 지시, 경찰청장 증언도 부인하나. 두 번째 제목은 쿠팡, 책임 방기 도 넘어, 엄중 책임 묻고 제발 막아야. 세 번째 제목은 오 년 만에 시한 지킨 예산안, 합의 처리 전통 이어가길.
십이월 삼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비상계엄 사태 일 년, 기승 부리는 집권 세력의 내란몰이. 두 번째 제목은 장경태 의원 사건 본질은 데이트 폭력 아닌 성추행 여부. 세 번째 제목은 인권위의 특검 파견 경찰관 고발, 검찰은 인권침해 철저히 수사하라.
십이월 삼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태백 지하연구시설, 지역발전 전기로 삼아야. 두 번째 제목은 납북귀환 어부 명예회복, 역사적 정의위 복원.
십이월 삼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쿠팡 정보 유출 일파만파, 김범석 의장은 어딨나? 두 번째 제목은 들썩이는 물가, 유통 거품 걷고 선심정책 자제를.
십이월 삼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부자 증세, 로, 포퓰리즘 또 뿌리친 스위스 국민의 선택. 두 번째 제목은 둑 무너진 개인정보보호 쿠팡만의 문제 아니다.
십이월 삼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단죄도 사회대개혁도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두 번째 제목은 고환율 후 폭풍, 치솟는 체감물가 관리 비상등 켜야. 세 번째 제목은 악질 플랫폼 김범석이 쿠팡, 정독 책임 경영하라.
십이월 삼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부산 빈집 대책 실질적이고 창의적인 접근 필요하다. 두 번째 제목은 경남 전남 손잡은 우주항공복합도시 건설 주목된다.
십이월 삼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국서 돈 벌고 미국에 숨어있는 쿠팡 오너의 무책임. 두 번째 제목은 목숨 아쓴 강압수사, 민주당 뺀 기소, 민중기 특검 범죄적 행태. 세 번째 제목은 계엄 사태 일 년, 위헌 윤 단죄 불가피, 민주당도 헌법 지키라.
십이월 삼일 한겨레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십이 삼 내란 일 년, 결단코 다시는.
십이월 삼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통합과 재건이 진정한 내란 극복이다.
십이월 이일 헤럴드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줄줄 새는 한국인 개인정보, 보안 기본부터 재점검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정부 고환율 전방위 압박, 정공법은 경제 기초체력 강화.
십이월 삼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오남용 왜곡 소지 많은 법 왜곡죄. 법무부도 반대. 두 번째 제목은 입점업체에 이십일 퍼센트 비용 물리고 십구 퍼센트 이자 장사한 쿠팡. 세 번째 제목은 오 년 만에 시한 내 예산 합의, 이젠 민생협의체 시동 걸라.
십이월 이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오세훈 시장은 기소하고 여당 후원금엔 눈감은 특검. 두 번째 제목은 추 구속영장 발부 않으면 사법부 가만두지 않겠다는 여. 세 번째 제목은 이 차 특검 전담재판부, 선거용 내란 우려먹기 아닌가.
십이월 삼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십이 삼 비상계엄 일 년, 국민통합과 미래성장의 길로 가야. 두 번째 제목은 반도체 강국 대만도 탈탈원전, 신규 원전 머뭇댈 때 아니다. 세 번째 제목은 여야 예산안 합의 처리, 이젠 경제 살리기 입법 협력을.
십이월 삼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고환율의 서민 먼저 때리는 석유 먹거리 물가, 관망 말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에스케이티에서 쿠팡까지 칠 개월째 잠만 자는 개인정보보호법. 세 번째 제목은 가뭄 단비 같은 예산안 합의, 국민 체감되게 핀셋 집행을.
십이월 삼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계엄 일 년 아직도 갈길 헤매는 대한민국 정치권 책임 크다. 두 번째 제목은 수천억 챙기고 국회 능폐한 쿠팡 김범석. 한국이 만만한가.
십이월 삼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계엄 일 년 된 날에도 진영 대결만 보이는 씁쓸한 풍경. 두 번째 제목은 책임 회피하는 김범석 의장, 징벌적 과징금 반드시 부과를. 세 번째 제목은 여야 합의로 예산안 처리, 다른 현안에도 협치 이어지길.
십이월 삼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천에 천공공공 시대 연 K벤처 삼십 년 도전과 혁신은 계속돼야. 두 번째 제목은 이미 결정된 원전 이 기 건설 공론화한다는 정부 비겁하다. 세 번째 제목은 부자 떠나면 국가 경제 흔들 슈퍼리치 증세 부결시킨 스위스.
십이월 삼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쿠팡 유출, 은전 국민 상대 테러, 중외 신병 인도 강력 요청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에이아이 시대 코앞인데 신규 원전 공론화하겠다는 기후부 장관. 세 번째 제목은 오 년 만에 예산 합의 처리 반갑지만 늘어난 씀씀이가 걱정.
십이월 삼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가범죄 나치전범처럼 이 대통령 과잉 대응 없어야. 두 번째 제목은 오 년 만에 기한 지킨 예산안 합의 처리, 정치보관 불시 되길. 세 번째 제목은 미 동맹 현대화 원한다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부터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